화성시가 SRT 동탄역 지하 사 층 대합실에 관광안내소를 개소했습니다. 안내소는 주민을 비롯해 관광객들에게 역사 내 시설 및 서비스 안내, 관내 주요 관광지 정보, 시기별 주요 축제, 이벤트 등의 정보를 제공하게 됩니다. 안내소는 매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화성시의 관광 안내사가 주요 관광지 정보를 안내하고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다음 날 새벽 한 시 삼십 분까지는 주식회사 에스알에서 동탄역 이용 정보를 제공합니다.
아, 시의 여러 실과소에서 기획하고 운영하는 여러 이벤트를 사전에 시민들에게 홍보하고 그 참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리라 생각되고요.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잠재관광시장에 대해서도 화성시의 아주 유명한 또 방문할 만한 여러 관광지들을 홍보해서 동탄역을 이용해서 또 방문할 수 있게끔 하는 어, 기능을 하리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시는 이번 SRT 동탄역 관광 안내소와 함께 기존에 운영 중인 동탄 센트럴파크, 전곡항 마리나 클럽하우스, 남양 성모성지 세계 관광안내소의 관광 수요조사 및 분석을 진행해 서비스 품질을 높일 계획입니다. 시 관계자는 방문객이 많은 SRT 동탄역의 관광 안내소를 통해 우리 시의 관광자원을 널리 알리고 앞으로도 주요 관광지 및 교통중심지의 관광 안내 체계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지난해 십이월 구일 개통한 SRT 동탄역은 국내 유일의 지하 고속철도 역사로 연면적 사만 팔천구백팔십육 제곱미터, 지하 육 층 규모로 조성됐습니다.